초록 창가 사이 꽉 채워진 무지개 빨주노 초파남보 구름 위 둥실둥실.
네, 시시콜콜 신앙 토크 삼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방송 혁진이는 모니터 했나요?
감회가 진짜 새로웠어요.
어, 본인의 그 외모가 본인 <laughs> 어, 어, 누가 누가요?
그런 말 하면 또 욕먹어요. 장혁진 좋다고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저는 모르는 분이에요.
역시 방송은 제가 이끌어가는 것 같아요. 다 차려진 밥상에 밥숟가락만 딱 얹어갖고서는 가는 모양새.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시작했어요? <laughs> 페이스북을? 저 때문에?
아, 진짜요?
네. 마크 주커버그 씨는 저를 좋아해야 돼요. 한 명이 늘었습니다.
아,
라이브 시청자분들께도 우리 한 말씀 드려주시죠.
장혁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거의 다 읽어드리죠?
맞아요.
참여자가 얼마 없어요. <laughs> 저희가 읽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혁진 안녕, 혁진 안녕, 혁진 안녕.
어, 댓글이 나왔습니다. 의자 아래 적나라하게 나와요.
저희가 아유,
이거 같은 경우는요, 사실 저희도 불만이 있었습니다. 이게 아래가 나오는지 몰랐어요.
맞아요.
예, 그
그래가지고 아까 피디님한테 엄청 뭐라 그랬거든요.
어, 미리테를 따라한 건데 식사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네, 도장까지 찍었거든요.
저희가 다리를 보여줄 줄 몰랐어요. 어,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니까요.
네, 무조건.
다음 주는 무조건 다리는 안 보이는 걸로.
네, 오늘 주제는 헌금입니다.
오늘 주제는 헌금! 빰빰. 꽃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맞네요.
꽃이 많지, 꽃이 만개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해주셨네요.
여기 저기 꽃이 잔뜩 피어있는데 이게 편집되겠죠?
네, 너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오늘은 헌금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헌금 얘기하면 애들 눈빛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라 애들, 애들 너무 잘 알아요.
애들도 알 거 다 알거든요. 진짜.
혁진이는 돈 때문에 걱정한 적 있어요?
저는 돈에 욕심이 그렇게 없어서
네, 스마트폰 사야 되죠. 돈하고 내 돈 욕심 없고 물질욕이 많아요.
잘 모르면 제가 얘기할게요.
헌금에 대한 유혹이 있죠. 부모님이 주고 그거를 내는 거의 전달자죠.
네.
전달자. 중간 마진, 중간 마진.
유통업, 유통업.
유혹받을 때가 사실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교회 앞에 오락실이 있었는데 헌금을 내는 아동부 어린아이들을 주 고객으로 오락실을 세웠습니다.
걸려들었죠.
예, 걸려들었죠. 그 마케팅 전략에 아이들이 모두 빠졌어요. 헌금이 어떨 때 유혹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답했었죠? 예, 그, 예, 그래서 헌금을 중간에 스틸 삼 번.
장난감 같은 거 그런 거 사고 싶어서 내는 걸 까먹어서 가방에 다시 가져온다.
이게요, 혁진이 얘기거든요. 이, 근데 얘는 까먹어요, 그거를.
근데 저는 내고 싶어요. 근데 내는 시간이 애매해요. 약간
그래서 어머니가 맨날 하시는 말씀이 뭐란 거죠?
다시 가져오지만 마라.
이 번 실제로 아이들이 진짜 많이 얘기했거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뭐였죠? 어, 돈을 모으고 싶어서 헌금 안 내고 싶대요.
저축. 아니 무슨 애들이 뭐 저축할 게 뭐. 돈이 약간 좀 많이 모아지면 그런 자신감?
어깨를 올리려고.
네, 그렇죠.
오늘의 코너는 뭐죠?
아동부 친구들이 생각하는 헌금을 내는 이유 베스트 오!
파이브! 오 위!
양심 때문에.
아, 양심 때문에.
네, 그렇죠?
양심이 없죠?
그거 제 의견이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그냥 까먹어서 그렇긴 한데 양심은 있긴 해요.
네.
중요해요.
헌금을 내는 거는 신앙 이외에도 도덕적인 것도 있어요.
그렇죠.
부모님이 내게 내라고 주셨기 때문에 내는 어떤 도덕.
맞아.
혁진군 정말 잘하네요. 자존심 상합니다, 여러분. 다, 저 얘기는 다리 알통비 얘기만 하시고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그거라도 있는 게 어디예요? 진짜.
삼 번부터 이거 저희가 진짜 레알, 레알입니다.
진짜 레알. 팩트, 팩트.
팩트. 삼 위는 아, 안 내면 짜증나서.
안 내면 엄마가 짜증내서.
이거 실제로요, 이 워딩이 이랬어요.
맞아요.
아, 안 내면요 집에서 엄마 진짜 짜증내가지고 내야 돼요.
그래요.
혁진이는 그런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다. 헌금 내실 때요, 다리미에 돈을 다려서 빳빳하게 펴서 내시고 그러셨어요.
네. 누가요?
누가 선조, 아 선조 조상님들이 안 찢어져요?
누가 옛 선조님들 어 그래 정성
다리미 달면 찢어지거든요.
좀 순수할 법도 한데 내가 더 순수한 것 같아.
이거 다 전선생님한테 배운 거거든요.
내가 더 순수한 것 같아. 다리미로 다릴 정도로 얼마나 정성이 있는 거야.
아, 그 정도 정성을 내서 하라고?
어.
그럴 바에 그냥 은행에서 신권 뽑는 게 낫지 않아?
혁진은
어, 많이 나오는데.
애가 애가 아니야. 신권 맞죠? 얘가 애가 아니거든요. 우리 무명님께서 자기만 스스로 자기 스스로
저 애예요. 만 십구 세 이하. 술 못 마시고 담배도 못 피고. 만 십구 세 이하.
야 나도 만 십구 세 이하야. 술도 못 마시고 담배도 못 피고 나도 십구 세 이하냐?
아, 얼굴이 안 그래서.
아 그
아니, 어디가 만 십구 세 이하예요? 신권이 좋잖아요. 그 냄새가 좋아요. <laughs> 신권이 맞아, 맞죠, 솔직히.
내가 신권 냄새 맡아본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신권 냄새 진짜 좋아요.
헌금을 내는 이유 베스트 오 두 번째.
교회 수도 쓰레기.
네, 이거
진짜 잘 알아. 애들이 다 알아요.
교회에 왜냐면 자기가 물을 많이 쓰는 거지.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 없어, 이건.
전도사님 질문 있어요. 헌금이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잖아요. 기도가 끝나면 헌금 바구니를 들고 도망가냐고?
아, 봤어.
어?
선생님들이 세는 거 봤어.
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다 세서 저기 사무실 들고 들어가시던데요, 전도사님. 어, 어디가 가져간 거예요? 막 저한테 물어봤어요. 따지듯이.
아, 대박입니다.
일 위 듣고 제가 기절했습니다.
한 번 매겼어요.
예, 애가 저를 매겼어요. 이거 매긴 거지, 이거는.
네, 매, 전도사님 월급 주시고.
일 위는 제 월급 때문에.
전도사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이들이면 좀 순, 순수함이 <laughs> 필요한데 애들 코 묻은 돈인데 제가 뺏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laughs> 댓글로 애들 제가 돈 뺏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주는 거거든요.
애들.
저한테 월급으로 주는 거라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봤습니다.
네. 뭐예요?
오늘은 오감 만족 게임입니다.
네네.
아, 목소리 좋다.
헌금 없는 사람 얘기야?
죄송해요. 전도사님 목소리 듣다가.
<laughs> 아니 저도 목소리 좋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아,
어마무시한 벌칙이 있습니다.
그치?
이거 신앙 토크 아니에요?
아니 이거 피디님이 우리 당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왜? 그니까요.
그래서
안대 씌워드릴 겁니다.
어, 따뜻해.
피로를 풀어드리기 위해.
네, 아 피로가 쌓여요, 피디님.
어, 너무 좋다, 진짜. 아.
어 뭐야, 뭐 온다. 이거 머리카락, 네 머리카락.
아, 아, 아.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
종이 가위로 짜는 거예요.
땡!
팩. 아, 한 번만 더 해봐.
땡! 자, 한 번 더 날아다니는 겁니다.
한 번 더.
아 뭐야, 박쥐야?
엄마.
아니 뭐지 이게?
하나님 아버지. 아, 아, 하지 마요. 진짜 그만해. 알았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말해.
그만해주세요.
알았어 말하라고.
<laughs> 정답, 정답.
뭔데?
설거지 많이 한 손이에요. 거칠거칠한데.
아 셔틀콕, 셔틀콕.
정답입니다.
우와! 벗어도 돼요?
됩니다.
귀엽다.
어, 야, 야, 난 징그럽잖아. 왜 전 이런 거 줘요? 이거 슈렉이잖아요. 슈렉.
본게임.
어, 더워.
자,
아 나야.
자, 그래야 됩니다.
정, 정답! 정답! 에이포 용지.
땡. 정답, 정답.
땡! 자, 혁진!
이거 깃털이에요.
틀렸습니다.
이게 뭐지?
느낌 이상해.
느껴주세요.
종이 아니.
정답. 이거 그냥 깃털 아니야. 오리 깃털.
정답! 종이. 이게?
정답 색종이에요. 도화지.
정답! 정답! 학종이.
오늘의 주제와 관련됐습니다.
정답!
정답.
집, 지폐.
그냥 지폐 아니야. 천 원이야. 더 정확하잖아요, 제가.
정확한 금액을 맞춰야 됩니다.
아, 틀렸다!
정답! 오만 원.
야, 오만 원짜리 하겠냐?
제작비가 없나?
천 원.
틀렸습니다.
정답! 오천 원.
정답! 만 원! 와!
정답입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잠깐만.
벌칙은 전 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벌칙이 약하면 시청자에 재미없거든요.
저 수도산이에요? 저 집에 있는 거예요?
자, 극동방송 전파 선교사 헌금.
극동방송 전파성경 정기후원 약정서. 자, 이걸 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어요. 정기후원이거든요. 혁진이가 이거 하면 엄마한테 혼나겠지만 혁진이는 벌칙으로 지로 영수증이 있거든요. 이렇게.
선생님 어른이잖아요.
네, 전 어른인데 게임에서 이겼기 때문에 저는 전파 선교사님들의 후원이 사실 다 선교사입니다.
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헌금을 가장 잘한 인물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성경님. 저는 아브람, 아브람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쳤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친 걸 헌금이다.
그렇죠.
혁진이 아버지도 헌금을 하셨으면 좋겠다.
말 막 하시네.
헌금하세요, 헌금. 헌금을 안 하면 벌 받을까요?
헌금을 안 한다고 벌은 안 받아요. 이순이가 먹는 거.
응. 아,
이순이가 집세. 이렇게 가는 거는요.
아, 헌금
헌금 조금 밑에 있어요. 일단 살고 봐야죠. 살아야 헌금을 계속 낼 수 있는 거니까.
더 낼 수 있지.
네.
아, 혁진이 되게 자본주의적인 생각.
자본주의 나라잖아요?
어, 자본주의 나라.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있잖아요. 피라미드 제일 아래 헌금 있어요.
아, 그렇죠.
전도사님도 헌금을 고민해요. 아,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데 그게 나쁜 걸까요?
하고 싶은 거 먼저 하고 싶죠, 사람들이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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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헌금, 그거 조금 떼서 내는 게 좀 어렵긴 하죠.
헌금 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위해, 그 다음에 또 우리 전도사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모두를 위해 이렇게 다 내는 걸 생각합니다.
그 부분이 있거든요. 야곱과 에서가 형제죠. 누가 형이죠?
에서요.
에서가 형이죠. 되게 어렵게 나왔어요 지금. 거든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꼬아요. 야곱과 에서. 누구든 다 야곱이 형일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 바꿔서 말해야 돼요.
아, 안 넘어가요.
에서.
안 넘어가요. 이렇게 하면 애들 다 야곱이라 하거든요. 야곱이 도망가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봤어요. 천사가 내려오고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고 막 야곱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무사히 에서로부터 자기를 지켜주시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바치겠다.
그게 십일조구나.
네, 십일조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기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이 있는 거예요. 십일조도 사실 이번 달 들어온 나의 월급이나 나의 물질이 이거 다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거죠.
아멘.
아멘. 길고 좋은 말을 아멘으로 짧게 끊어요. 진짜 나쁘죠? 길게 뽑잖아요. 그러면 아멘하고 말 더 안 하거든요.
뭐라고?
어떤 리액션이나
다 그러잖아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헌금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얘는 내, 내가 내면 들어도 됐어. 간식도 좀, 좀 더 풍부하게. 많이 들어오면 이렇게 낼 만큼 약간 좀 기분 좋아지거든요.
음. 아, 솔직히 근데 혁진이 이런 말하면 안 되는 게 혁진이가 내는 거에 비해서 받는 게 훨씬 많은 구조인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죠? 자, 인사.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하면 또 잘 낼 수 있을까요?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아, 그렇죠. 헌금을 잘 내야 하는 가치관. 우리 그래서 시시콜콜 시청자 여러분들도 돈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더러울 수도 있지만 굉장히 깨끗할 수도 있습니다.
깨끗할 수도 있어요.
헌금은 네, 가장 아름다운 돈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돈이다.
돈 이상의 가치죠, 사실. 사회는 진짜 재밌죠? 사회가 얼마큼 재밌죠?
개꿀잼.
사회는 꿀잼입니다.
요즘 말.
꿀잼. 시시콜콜 신앙 토크 삼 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록 창가 사이 꽉 채워진 무지개 빨주노초.